안녕하세요. 매일묵상. 오늘은 사도행전 십구 장 이십삼 절부터 사십일 절까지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 이제 계속해서 에베소에서 지금 바울은 사역을 하고 있거든요. 근데 이제 그 상황에서, 어, 이제 에베소에서 말씀을 전하고 어떤 사람들은 이제 회개하고 자기의 마술책 같은 것들을 다 불살라 버리는, 어, 그런 엄청난 <laughs> 일도 일어났잖아요. 근데 반대로 완전히 다른 이제 난동 사건도 하나 일어납니다. 어, 이십삼 절부터 사십일 절 내용인데요. 아, 재미있는 내용이니까 한번 살펴볼게요. 그때쯤 돼요. 이 도로 말미암아 적지 않은 소동이 하나 있었어요. 데메드리오라 하는 어떤 은장색이 있습니다. 은장색은 은세공사예요. 그러니까 조그마한 그 피규어 같은 걸 만드는 사람이에요. 근데 아데미의 신상 모형을 만들어서 직공들에게 적지 않은 벌이를 하게 했습니다. 아데미는 아르테미스를 의미합니다. 아르테미스 잠깐 좀, 어, 이, 보여줄게요. 이 아르테미스 상입니다. <laughs> 보이시나요? 약간 기괴하게 생겼죠? 그러니까 유방이 엄청 달렸어요. 예, 이, 이 왜 그러냐면은 이, 이 저기 다산과 풍요와 그리고 섹스의 신이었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사람들이 다 그걸 원했어요. 그때 당시 다산, 풍요, 섹스 그러면은 모든 사람들이 원하는 거였기 때문에, 어, 그걸 이제 상징하는, 어, 그런 복을 이 신은 내려준다. 그리고 이 신의 피규어를 딱 가지고 있으면은 그런 복이 많이 온다. 뭐 이런 식의, 어, 종교가 있었던 거죠. 그 직공들에게 적지 않은 벌이를 하겠는데, 그걸로 이제 돈 버는 사람이었던 거예요. 데메드리오는. 그가 그 직공들과 그러한 영업을 하는 자들을 모아 이르되, 여러분도 알거니와 우리의 풍족한 생활이 이 생업에 있는데 이 바울이라는 놈이 <laughs> 우리 돈 벌려고 하는데 에베소뿐 아니라 거의 전 아시아를 통해서 수많은 사람을 권유하여 말하되 사람의 손으로 만든 것은 신이 아니라 라고 합니다. 이 말을 바울은 많이 했어요. 이는 그대들도 보고 들은 것이라. <laughs> 그러니까 재밌는 건 뭐냐면은 이들이 복음을 들었다는 거예요. 그리고 데메드리오라는 사람이 사람의 만으로, 손으로 만든 건 신이 아니라라는 말을 정확하게 기억하는 걸로 봐서 많이 들었던 거예요. 근데 데메드리오와 이 직공들은 복음을 듣는데도 불, 들었는데도 불구하고 거절했던 사람들인 거죠. 왜 거절했습니까? 이 우리의 영업이 천해질 위험 때문이죠. 그러니까 돈 못 벌까 봐. 저거 믿으면 돈 못 벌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아, 바울은 이제 사도행전은 이 대비를 시켜주는 거예요. 어떤 사람들은 복음을 믿고 받아들임으로써 자기의 그 책들을 불살라 버릴 정도로, 그러니까 돈을 버릴 정도로 복음을 받아들인 사람들과 돈 때문에 복음을 받아들이지 않은 사람들. 그러니까 돈이 궁극적인 신이냐, 아니면 삼위일체 하나님이 예수 그리스도가 궁극적인 신이냐라는 싸움을 보여주고 있는 거죠. 어쨌든 이 데메드리오와 은세공사들은 계속해서 이제 돈 때문에 이제 화를 냅니다. 큰 여신 아데미의 신전도 무시당하게 되고 온 아시아와 천하가 그 위하는 그의 위엄도 떨어질까 하노라 이렇게 얘기합니다. 이 거대한, 이건 이제 상상도인데 실제로는 다 부서졌어요. 당시 에베소에 있었을 거라고 생각했던 이 아르테미스 신전이에요.
그들이 이 말을 듣고 분노가 가득합니다. 그러면서 외쳐 이르되 크다 에베소 사람의 아데미여. 그러면서 온 시내가 요란하여 바울과 같이 다니는 마게도냐 사람 가이오와 아리스다고를 붙들어서, 이 사람들은 이제 예수님 믿는 그리스도인들이었죠. 어, 끌고 가요. 뭐 재판 절차도 없고 아무것도 없이 끌고 갑니다. 근데 바울은 못 끌고 가요. 왜냐? 바울은 로마 시민이잖아요. 그러니까 함부로 낼 수가 없었거든. <laughs> 만만하게 낼 수 없으니까는 못 끌고 가는데 가이오와 아리스다고를 붙들어가지고 연극장으로 달려 들어갑니다. 그리고 바울이 그걸 보면서 이제 자기 동료들이 잡혀 들어간다다가 가서 복음을 전하거나 혹은 변명을 해야 될 거 아니에요. 그래가지고 백성 가운데 들어가고자 하나 제자들이 말립니다. 왜냐면 가가지고 죽을 수도 있으니까요. 그리고 또 아시아 관리 중에서 바울의 친구된 어떤 이들이 그에게 통지하여 아, 연극장에 들어가면 안 된다. 너 잘못하면 죽는다 얘기를 하는 거죠. 바울은 되게 힘들었을 거예요. 바울은 죽을 각오를 하고 들어갔어야 했으니까요. 사람들이 외쳐 어떤 이는 이런 말을 어떤 이는 저런 말을 하니 모인 무리가 분란하여 태반이나 어찌하여 모였는지 알지 못하더라. 근데 정작 모인 사람들은 <laughs> 우리 왜 모였지? 그러면서 막 한 거죠. 이, 이 극장이요, 만 사천 명 정도 모일 수 있는 곳이었거든요. 근데 거기가 꽉 찼는지는 모르겠지만 엄청난 인파가 몰렸던 것 같아요. 그러면서 그 과정 중에서 유대인들이 이제 이 애매해졌습니다. 유대인들은 유대교를 믿는 사람들이요. 바울이 믿는 예수님을 믿지는 않거든요. 근데 또 이게 아르테미스 신전 이를 믿지도 않아요. 근데 그렇다고 해가지고 아르테미스가 잘못됐다고 말하지도 않았어요. 그러니까 타협, 타협하는 사람들이었죠. 그래서 무리 가운데 알렉산더를 권하여 앞으로 밀어내니 알렉산더가 손짓하여 백성에게 변명을 하려고 하나 그들은 그가 유대인인 줄 알고 다 한 소리로 외쳐 이르되 크다 에베소 사람의 아데미여 하기를 두 시간이라 합니다. 그러니까 지금 여기 앉아있는 사람들도 그렇고 유대, 유대인도 그렇고 지금 우리는 왜 모였고 어떻게 됐고 뭐 이제 난 누군가 여기 어딘가 전부 다 이런 거 있었던 거예요. 하지만 대단히 위험한 폭동의 상황이었죠. 그런 상황에서 로마의 이제 서기장이 등장합니다. 로마 관리인 거죠. 무리를 진정시키고 이르되 에베소 사람들아, 에베소 시가 큰 아데미와 제우스에게서 내려온 우상의 신전지기가 된 줄을 누가 모르겠느냐. 그러니까 야, 야, 알아, 알아. 에베소 니네들 중요하지. 그 저기 큰 아데미와 제우스에서 내려온 거잖아. 그 니들 사람이 만든 신 아니잖아. 그 왜 그래? 그 저기 제우스에게서 하늘에서 내려온 진짜 신이라며. 그럼 왜 그렇게 흥분하는 거야? Calm down, calm down 이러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사실 이 서기장은 그렇다고 해가지고 무슨 제우스를 믿거나 그런 사람 같아 보이진 않아요. 그러니까 일단 로마 관리로서 이 소요 사태를 진정을 시켜야 이제 자기가 괜찮아지니까 아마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겠죠. 그래서 이 일이 그렇지 않다 할 수 없으니 너희가 가만히 있어서 무엇인지 경솔히 아니해야 돼. 자꾸 바울 저런 사람들 말 듣고 이렇게 막 일희일비하지 마. 일단 calm down, calm down 이러는 거죠. 그러면서 걔들이 바울이나 걔네들이 신전의 물건을 도둑질한 것도 아니고 우리 여신을 비방한 것도 아니고 그거를 너희가 붙잡아 왔으니까 데메드리오와 그와 함께 있는 직공들이 누구에게 고발할 것이 있으면 정식 재판 절차 밟아라. 그렇죠. 재판 절차도 안 밟고 그냥 폭동을 일으킨 거였어요.
재판날도 있고 총독들도 있으니 피차 고소를 하고 만약 그 외에 무엇을 원하면 정식으로 민회에서 결정할지라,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여기서 민회는 에클레시아, 그리스어로는 에클레시아라고 하는데 이제 교회를 의미하는 건데, 아, 이제 그, 원래 이건 이제 민회 혹은 뭐 그냥 모임 이런 식으로 많이 쓰던 단어였어요. 그 단어를 이제 교회에다 적용을 한 거죠. 그러니까 세상의 에클레시아, 그러니까 우상을 섬기는 에클레시아는 이렇게 폭동을 벌이고 이제 난동인데, 어, 예수 그리스도를 따르는 에클레시아는 서로 사랑한다. 뭐 이런 것들을 이제 누가가 <clears throat> 강조하고 싶었던 거죠. 그래서 오늘 아무 까닭도 없는 이 일에 우리가 소요 사건으로 책망받을 위험이 있고 우리는 이 불법 집회에 관해서 보고할 자료가 없다. 그러면서 모임을 흩어지게 했다. 그러면서 이제 이런 난동, 폭동 사건이 진압되는 장면이 나옵니다. 이걸 통해서 우리는 우상이 얼마나 강력한 힘을 가지고 있는지, 그리고 이제 그리스도인이 어떻게 우상을 대처하는지를 생각해 볼 수 있죠. 자, 먼저 우상 숭배와 기독교를 생각해 봅시다. 아르테미스는 대가를 요구하는 신이에요. 자, 나를 사라, 내 미니어처, 이 피규어 사면 너희들이 복 받는다. 이렇게 얘기하는 신이고요. 그걸 얻기 위해서 돈 내라, 희생하라고 말하는 거죠. 하지만 바울이 전하는 하나님은요, 우리를 섬기시고 공급하시는 분입니다. 실제로 바울은 이 말씀을 많이 하고 다녔던 것 같아요. 우주와 그 가운데 있는 만물을 지으신 하나님께서는 천지의 주재시니 손으로 지은 전에 계시지 않고 무엇이 부족한 것처럼 사람의 손으로 섬김을 받으시는 것이 아니고 만민에게 생명과 호흡과 만물을 친히 주시는 분이다. 아, 여러분, 그 이런 얘기를 하는 분들이 있을 거예요. 그럼 헌금은요? 헌금 내요? 복 받는 거 아니에요? 아니에요. 복을 받았기 때문에 헌금을 하는 겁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알고 그분이 나를 사랑하셨다는 걸 믿는 사람들은 서로 깊이 사랑하고 하나님께서 주신 교회를 사랑하고 어, 형제자매들을 사랑해서 자기의 재산을 드림으로써 사람들을 섬기는 거죠. 하나님께 복받기 위해서 헌금을 하는 게 아니에요. 이게 우상숭배와 기독교의 가장 큰 차이죠. 그분은 우리를 조건 없이 사랑하십니다. 그리고 우리가 이웃을 사랑하고 섬기려는 마음을 가질 수 있도록 우리를 인도해 가시는 거죠. 자, 두 번째로는 우상 파괴자를 바라보는 겁니다. 자, 바울을 잠깐만 좀 생각을 해볼까요? 바울은 용기 있는 사람이었어요. 바울은 죽음을 무릅쓰고 들어가려고 했습니다. 뭐 물론 결국 죽지도 않았고, 어, 우상을 파괴하기 위해서 바울은 사실은 어떤 의미에서는 에베소에서 사역을 한 거죠. 실제로 바울은 복음을 전함으로써 사람들이 아르테미스나 제우스 같은 우상들을 섬기는 게 아니고 여호와 하나님을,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를 믿기를 원했어요. 그러니까 바울은 우상 파괴자죠. 근데 실제로 바울은 우상을 복음을 전함으로써 파괴하긴 했지만은 어, 자기가 죽지도 않았고 진정으로 파괴하지도 못했죠. 어, 진짜로 우상을 파괴한 분은 누굴까요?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clears throat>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골로새서 이 장 십오 절에 통치자들과 권세를 무력, 무력화하여 그를 드러내어 구경거리로 삼으시고 십자가를 그들로, 십자가로 그들을 이기셨다고 말하죠. 바울은 통치자와 권세자들, 데메드리오나 그런 어떤 은장색들과 더불어서 복음으로 싸우려고 했습니다. 하지만 싸우지 않았고요. 그리고 죽지도 않았죠. 물론 목숨의 아, 위협을 감수하고 들어갔지만 실제로 목숨을 잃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는요, 목숨을 잃으셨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이 우상을 타파하시려고 진짜로 우상과 싸우기 위해서 목숨을 잃으신 거죠. 여기서 우리가 하나 생각해 볼 게 있어요. 구약에 따르면요, 우상 숭배는 간음과 같습니다. 계속해서 음란하게 우상을 섬긴다 이런 표현을 되게 많이 써요. 근데 원래 간음에 해당하는 아, 형벌은요, 사형이거든요. 네. 레위기 이십 장 십 절에 보면은 간음하면 그냥 죽이라고 그래요. 근데도 불구하고 이스라엘 백성들은 죽임을, 형벌을, 지옥을 가는 형벌을 받지 않습니다. 왜요? 아, 그들은 고통당하긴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그들을 버리지 않고 우상숭배하는 그들을, 그리고 아, 우리들을 버리지 않고 사랑하시죠. 왜요? 그분이 대신 죽으셨으니까요. 예수님이 대신 간음, 우상숭배에 해당하는 어, 벌을 대신 받으셨으니까요. 그분이 죽으심으로써 우상숭배하는 우리를 어, 구해내신 겁니다. 보세요. 우리를 위해서 죽으신, 우리를 위해서 희생하신 예수님, 우리에게 희생하라고 하는 우상, 돈, 성, 뭐 여러 가지 지위 이런 것들 있잖아요. 그런 것들을 얻기 위해서 여러분들 계속해서 희생해야 돼요. 근데 예수님은요, 자신을 얻기 위해서 자신이 희생했다고 말씀하십니다. 무엇을 따르시겠습니까? 그리스도를 따르십시오. 아, 그리고 우상들을 좋은 것일 수도 있습니다. 우상들은 돈이 꼭 나쁜 건 아니잖아요. 그것들을 얻고자 하되, 그래서 신으로 섬기지 마시고 그걸 궁극적으로 삼지 마세요. 우리 같이 기도합시다. 오늘 아, 하나님보다 더 사랑하는 제 안의 우상이 무엇인지 깨닫게 해주시고 아, 그 우상이 나를 자유롭게 해주지 못한다는 걸 깨닫게 해달라고, 그리고 우리를 위해서 희생하신 예수님을 바라보면서 우상과 싸우고 하나님을 사랑하는 삶을 살게 해달라고, 아, 지켜달라고 같이 우리 기도합시다.
기도하겠습니다. 은혜로우신 주님, 어, 어, 하나님만이 우리가 궁극적으로 섬길 때 우리를 섬기시는 분이십니다. 다른 많은 우상들은 우리를 진정으로 섬기지 않습니다. 우리를 착취합니다. 어, 다른 많은 우상들을 내려놓고 당신을 바라보게 해주세요. 당신을 바라보고 기뻐하는 오늘 하루 되게 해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네, 하나님의 은혜 안에서 오늘 기쁜 하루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